자, 오늘 시작 전에 새로운 두 분이 있어서 인사 간단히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어, 김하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최선우입니다. 야, 첫날인데 꽤 재밌다. 그니까 내가 재밌다고 했지? 아, 맞다. 근데 나 내일 못 온다. 야, 나 너 없으면 혼자 좀 그렇단 말이야. 아, 내일 갑자기 남자친구 온다고 해가지고. 쏘리 쏘리. 근데 대신 수요일에는 진짜 꼭 올게, 꼭. 그럼 수요일에 꼭 오기? 나도 수요일에 온다. 두 명씩 짝지어서 기술 연습 시작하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니, 얘 왜 안 오는 거야? 오 분 남았는데. 저 하늘 씨 맞죠? 아, 네. 어, 원래 친구랑 같이 다니지 않아요? 아, 오늘 친구가 갑자기 못 온다고 해서. 아, 그러면 좀 이따 저랑 연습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민지야. 아, 또래인 것 같아서 여기 민지예요. 김민지. 어, 맞아요, 맞아요. 여기서는 새우빼기 하고. 아, 그럼 여기서 어, 그 그냥 언니라고 하세요. 아니, 그럼 언니가 혹시 일어나시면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. 하늘아, 근데 그 네 친구는 이제 아예 안 와? 선우, 글쎄요. <laughs> 어, 언니 근데 저 어제 그 기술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어, 그래? 가자.